나왔는데 이 브로커들이 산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북한으로 데려가겠다더니.
북한으로 데려가는 게 아니라 산으로 데려가요. 저 몽둥이를 산에서 쟀어요. 재가지고서 지금 나를 말도 없이 그래서 뒤다 치는 거예요. 저를 말없이 때려요. 아이, 네, 이러지 말자.
야.
울지 말아야지. 울면은 자기가 나를 돈 주고 샀기 때문에 지금 북한에다가 내 인건비를 던졌대요.
아니.
나는 그걸 모르지.
그래서. 네, 비타민 썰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비타민 윤설미가 뉴페이스 동물을 <laughs> 모셔왔습니다. 어디서 온 누구입니까?
백두산 여자 서정희입니다.
백두산에서 온 여자. 아마 최근 탈북민 유튜버들이 많은 게스트를 모셨지만 2022년도에 대한민국에 입국한 새내기 탈북민 백두산 여자 서정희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출연하는 사람 같지 않게 북한에서 방송국에서 일했습니까?
아니요. 그냥 장사만 했어요.
<laughs> 근데 원래 장사도 상술이 뛰어나야 장사를 잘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 너무 뚱뚱해 보이잖아요.
아닙니다.
여기 와서 키로 6.8kg?
몇 킬로 쪘습니까?
지금 56. 아마 조금 더 나갈 거예요.
그렇게 나가요? 남조선에서 말입니다. 여자의 몸무게는 비밀입니다.
괜찮아요. 저는 다 공개된 몸매라서 키 쬐끔하고 똥똥해가지고 <laughs> 그래도 괜찮아요.
이렇죠. <laughs> 귀염상. 귀염상. 작고 똥똥하다는데 정말 작은 돌이에요. 오늘 이분이 들려줄 이야기는 34,000명의 탈북민 중에 최초로 탈북 현장을 본인이 스스로 찍어 오신 분입니다. 탈북하는 과정에 저도 탈북을 해봤지만 이거를 이렇게 찍는다는 거는 이건 보통 당도라거나 이게 보통 담이 없으면 안 되는데 찍을 생각을 왜 하셨어요?
자유를 찾아서 대한민국에 오자 하니까 또 오다가 죽을지 살지 모르잖아요.
응. 응. 맞아요. 그렇죠.
근데 솔직히 말해 죽을 고비도 많이 넘겼어요.
응.
넘겼지만은 내가 이걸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 중에 그래도 조그만 여유 시간에 동영상을 찍은 거예요.
응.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으면 이걸 남기고 싶었어요?
그래, 응. 살아있음을 남기곤이야. 앞으로 살아있으면, 나중에 살아있으면, 아, 이렇게 내가 대한민국에 왔구나 하는 거, 남기고 싶어가지고, 내가 죽어서 못 오는 한이 있어도
나중에 살아있으면 죽으면 이 영상은 영원히 묻히는 거지.
핸드폰에는 남아있을 거잖아요.
어머머, 어떡하면 좋아.
핸드폰에는 남아있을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가 나 혼자만 다니는 길이 아니라
너무 뜻이. 응. 흔적을 남기고 싶었구나, 언니가.
사람 죽었으면, 아, 시체나 뭐 옷이나 신발이나 물건이라도 남아있지 있지만은 핸드폰이라는 거는 쇠니까 나 녹슬지도 않고 뭐 이렇잖아요. 그래서 사진이라도 남겠지. 그러면 내 얼굴은 아, 이 사람이 죽었구나 하는 거 알겠지 해가지고 동영상을 찍은 거예요.
와, 여러분 듣는데 나 다시 그 탈북의 현장에 간 것 같은 거예요.
예. 아, <laughs>
저는 이런 생각은 못했지만 가다가 죽으면 내 얼굴이 일주일이나 열흘이 지나면 다 이제 썩잖아요.
그래요.
그럼 누구도 내 얼굴을 뭐 알아보는데 그게 무서웠어요.
그렇죠. 뭐 알아보죠. 뭐 알아보, 예.
저도 탈북 처음에 시작할 때 죽을 각오는 됐는데 죽은 다음에 내가 너무 가엾어서 이거를 세상에 이거 그래도 나는 살려고 노력했지 죽으려고 온 건 아니다.
예. 나는 살자고 글쎄 자유를 찾아 떠나는 건 맞는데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응. 그렇죠. 응.
중국 경찰이 얼마나 살벌해요.
응. 맞아요.
그저 눈에 띄우면은 누굴 만났더나 잡자고 하고.
맞아요.
아, 내가 죽어야 되는구나. 이래야만 내가 살 길이 열리더라고요.
어머머머. 이거 어디서 나오는 말인 줄 압니까?
어디서 나옵니까?
이순신 장군님께서 죽고사 하면 살 것이다라고 해서 그게 명언이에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걸 몸으로 겪었네.
나는 내가 죽어야. <laughs> 나는 예, 그렇게 생각하고서리.
진짜로. 응. 그래도 정말 너무 귀한 정보고 탈북민들이 이렇게 목숨을 걸고 오는 대한민국이라는 걸 오늘 여러분들이 영상을 쭉 보시면 알게 될 텐데요. 북한에서는 언제쯤 탈북했어요?
16년쯤? 예, 예, 예.
2016년쯤에 최근에 탈북했네?
예, 최근에 김정은 시대에 탈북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왔는데 실제 뭐 처음에는 뭐, 아, 중국이 가나 한국 가나 이런 것도 몰랐죠. 배 안에 당장 먹을 게 들어갈 게 없는데 그래서 하나 먹어야 되잖아요. 누가 뭘 주는 거 밥을 한 공기라도 먹어야 되잖아요.
먹고 살려고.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을 지나면 저 밥을 내가 못 먹겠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 밥 한 그릇 먹으려고 사실은 떠났는데, 아, 가면은 돈을 번다고 했어요.
아, 나도 똑같았어요. 뭐 6개월 동안 얼마 번다. 그리고 돌아온다고.
돈을 번다. 아, 이거 돈 벌면 좋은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백두산 들쭉은 요만해요. 들쭉은 요만해요. 근데 중국의 들쭉은 이만해요.
똑같은 백두산 안에서 나뉘는다면 왜 그래요?
그러니까 예, 들쭉이 왜 그래?
같은 날씨 아닐까?
아, 그건 차이가 잘 모르겠고 어쨌든 중국 들쭉은 알이 커요. 그래서 중국 들쭉이 돈이 된다 해가지고 왔는데 결국에는 와서 일주일 있다가 다시 돌아가겠다 했지. 돈이 안 벌어지잖아요. 아니 나는 돈을 벌러 왔지 뭐 이게 앉아 놀자고 완 건 아니잖아요. 지금 중국에서 북한으로 돌아가게 했는데 내 물건을 챙기래요.
그러니까.
브로커가. 그래서 그 물건을 다 챙겼지. 예, 다 챙겼어요. 다 챙기고 한 30분 있는데 그 다음에 준비하래요. 이제 간대요. 그래서 그래요 하고서 있는 사람들이 2명이 있었어요. 2명이 있었는데 그건 한국에 가는 분이래요. 그 사람들은 한국에 가는구나 이렇게 하고 나는 다시 돌아가야 되겠구나. 솔직히 말해 떠나기는 싫지만은 거기 와서 순간이라도 일주일에도 배불리 먹고 살았잖아요.
그 중국에 와서 그 일주일 있다가 다시 가족을 좀 뭐 좀 먹을 거라도 갖다 줄까 해서.
미안하지 언니. 혼자 배부르니까. 맞아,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 그걸 해주려고 먹을 거라도 챙겨주겠지 해서 제 생각이지 그거는. 그래서 가겠다 하니까 다 준비하라 해서 나왔죠. 결국은 나왔지. 나왔는데 이 브로커들이 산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북한으로 데려가겠다더니.
북한으로 데려가는 게 아니라 산으로 데려가요. 그래서 아, 이 산을 넘어야 북한인가?
북한인가?
난 또 그랬죠.
<laughs> 백두산인가? 여기가? 장백산인가?
이 산을 넘어야 북한이나?
응.
또 이렇게 생각했죠. 아, 차를 한참 한 2시간 가던 게 지금 산을 고르니까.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뭐인 줄 알아요? 산 꼭대기 올라가서 지금 멍두개를 지금 바닥에서 치는 거예요. 몽둥이를 산에서 쟀어요. 재가지고서 지금 나를 말도 없이 그죠? 뒤다 치는 거예요. 팔 여기 한쪽 팔에 다 이게 다 멍들어가지고 나 형편 없었는데 말도 없이 날 치는 거예요.
그게 중국인 브로커가 그렇게 한 거예요?
응.
부부간이 올라와서 그렇게 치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야! 이 다슬기 무시개인지 아니.
강원도 일곱시에서 자란 아랫동네 다슬기 동무.
맞다! 이게 먹으면 바로 피로가 쫙!
김태희처럼 예뻐지고.
위장해두고 한 번에 쫙!
와, 혁명적이다.
왜 맞아야 되는 줄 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맞다 맞다 이제는 왜 맞아야 되는지 내가 알아야 되잖아요. 소리. 아, 언니 날 왜 때려요 하는 소리가 그래요.
폭행이네, 아예.
내가 너를 돈 주고 샀기 때문에, 자기가 나를 돈 주고 샀기 때문에 지금 북한에다가 내 인건비를 돈 줬대요. 나는 그걸 모르지.
응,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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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 인건비를 줬대요.
그 말로 하지.
그랬는데 그 돈을 줬기 때문에 내가 못 간대. 근데 나는 자꾸 가겠다 하니까 응.
가겠다 그러고. 가족이 눈에 밟혀서 그러는 거지. 너무.
그러니까 그걸 이 사람들은 오직 돈에만 눈이 밟히지 남이 가졌다 이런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응.
한정 남편하고 같이 있더라고요.
그 한정 남편이 때린 거예요, 지금?
둘이서 같이 때린 거예요. 너를 여기서 죽여도 누가 너를 찾는 사람이 없다. 그 말이 맞잖아요. 누가 찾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렇다고 해서 맞아 죽겠어요. 나는 살아야 되잖아요.
아, 그거 말로 하라고.
어떻게 해야 되나? 언니가 나한테 이야기해주면 되잖아. 왜 이렇게 올라와서 때려놓나?
응, 응.
이랬더니 그 다음에서 말하는 게 할래 가야 된대.
응. 인신매매로.
예, 저런 남자를 소개해줘야 된대. 그래서 자기네가 돈을 뽑아야 된대.
응,
근데 나는 이 돈 없어도 된다.
응.
너를 여기서 죽여도 된다는 게지.
아, 왜 그렇게, 아니, 말을 알아듣게 하면 되잖아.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이렇게 돼서 힘들게 구체적인 이야기는
응. 마음 아프죠? 응, 응.
그거 꺼내자면 소름이 나가지고 말 못하겠는데, 중국에서 이렇게 시집을 가서 애를 낳고 이러고 한 몇 년 동안 살았어요.
너무 힘드시고.
살면서 자유를 찾자 해가지고 대한민국에 떠났는데 떠난 길이 그렇게 험난했어요.
응. 애를 낳고 사는 것도 제가 봐서는 그가 시집가서 산 게 행복하진 않았던 거죠.
행복하지는 않지요.
행복하지는 않았지.
어떻게 행복해요? 행복하면은 오지도 않지요.
음,
그 사람이 마음도 없는 사람하고 사는 게 존재 자체가 원래 그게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음,
우리가 서로 연애하고, 아, 네, 저 사람 없이는 정말 못 살겠다.
음, 그치, 그치.
아, 그렇지.
그래야 결혼해야 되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아이까지 낳아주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는데, 그마저 안 돼요.
그래서 탈북을 할 때 지금 사실 2022년도 작년도 탈북이었으면 중국의 봉쇄가 하늘을 찔러서 한 명도 저는 못 들어온 거 알고 있어요.
그마저 안 돼요. 중국 다 못 들어왔어요.
중국에서.
근데 제가 너무 너무 막다른 길이라서, 그죠?
중국에서는 안 들어온 걸로. 응,
예. 내가 오직 자유만 찾아야 되겠다 하는 그 생각이니까 밟히는 게 없어요.
응, 응,
눈에 밟히는 게 없어요.
응, 응, 응.
내 무슨 죽자고 왔는데 뭐 살자고 오는 것도 아니고 뭐 가다가 죽겠으면 죽고 말겠으면 말 가보자.
그래도 가보자. 일단은 가다가 죽자 이거지.
예, 예. 그렇죠. 예, 예.
앉아서 그냥 한탄하진 말자.
그렇죠.
응, 응.
그래가지고
혹시 브로커는 있었어요?
브로커 없었어요. 예, 브로커 없었어요.
아니 브로커 없이 어떻게 한국으로 와? 중국에서 바로 비행기 타고 온 건 아니잖아.
브로커, 브로커 없었어요. 아는 분이 있었어요.
응, 응,
예, 아는 분이. 제가 19년도부터 조금 한국에 오는 루트를 조금씩 알아봤거든요.
응. 아, 한국에 가려고.
예, 한국에 가는 루트를 조금씩 알아보고 알아보고 하던 길에 제가 온 데는 10년 전에 막혔고 여기 3년 전에 태국 쪽으로 갔는데 그쪽이 다 막혔다 이러더라고요.
응, 응, 응. 막혔다는 게 다 잡혀가면 그다음 막히는 거죠, 그 길이.
예, 예, 예.
응.
저 오기 전에 잡힌 사람들이 많아요. 잡힌 것도 다 알고 그렇게 해서 나도 이제는 가다가 잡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은 하면서도 예, 혹시나 야 나는 좀 다른 사람보다 좀 다르지 않을까?
음. 혹시나 성공하지 않을까 나는. 응.
예, 예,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떠난 길인데 영케 목숨을 살리고 왔네요.
내 운명은. 그러니까 브로커도 없이 떠나면 무슨 지도 같은 거 들고 왔어요?
예, 예, 지도 하나 들고 왔어요.
그 다음에
지도하고 핸드폰 지고 왔는데 핸드폰 솔직히 말해서 충전이 없어요.
충전을 못 하잖아. 어,
배터리 한 2개 정도 가지고 떠났거든요.
어,
내가 살아있는 한 당분간 짧게 짧게라도 동영상을 남기리라 이래가지고 한 몇 개 남겼어요.
응. 그러면 언니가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온 그 루트는 어떤 무슨 브로커가 언니한테 오락 한 것도 아니고 언니 스스로가 지금 길을 잡아서 지도를 쥐고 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세상에. 그럼 어디로 와? 그럼 공개할 수 있어요?
그걸 몽골하고 러시아 압록강처럼 짧은 줄 알고 그 생각으로 에이, 여 철조망만 넘으면 다른 나라가 있겠구나.
음,
오다간 빠지고 오다간 빠지고 제가 24시간을 걸었어요. 빠지면 빠지면 왔는데 새벽 3시에 그 어느 초원에 도착했는데 그 춥지, 밤에는 춥지, 물에 빠졌지, 다 젖었지, 강이 엄청 넓고 깊고 물살이 세고 있는데 그 강을 넘어가야만 국경인 거예요.
음. 그리고 무릎 다 젖었지.
알고는 있었어요?
몰랐죠. 넓고 정말 바다처럼 물살이 그렇게 세고 하는 건 몰랐죠. 이게서 뭐 죽던 살던 강을 사실은 넘어가려고 했는데 강도 아니에요. 발 들였는데 이만큼 됐어요.
<gasps> 어머머머.
응.
일반 그런 데가 아니고 늪이네 완전.
예, 늪이에요. 갈대를 잡아당기면서 내가 이거 나와야 뭐 물에서 나오지.